공원 곳곳에 원예 도구와 봄꽃 모종들이 줄지어 준비돼 있고 삼삼오오 둘러앉은 사람들은 자투리 땅을 두고 대토론을 펼칩니다.
또 이렇게 금계국끼리 이렇게 다 있는 게 더 예쁠 것 같아.
해도 맞아.
마치 자기 방을 꾸미듯 정성스러운 손길로 정원을 가꾸기 시작하고 서로 힘을 합쳐 만들어진 손바닥 정원은 금세 알록달록 옷을 갈아입습니다.
꽃이랑 좀 더 예쁜 식물들을 사용해서 예쁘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미관적으로도 더 좋고 사람들이 함께 예쁜 꽃들을 보면서 좋은 감정을 나눴으면.
손바닥 정원은 마을 공터나 남는 땅에 만드는 시민 주도형 도심 정원으로 심은 꽃과 풀은 물론 생김새도 모두 달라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내가 만든 공원을 가꾸고 유지하고 관리하고 커가는 식물들이 커가는 모습에 대해서 행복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원 문화 확산을 위해 마련된 제1회 수원 가드닝의 날 행사로 단조로웠던 공원 유휴부지 8,000제곱미터가 시민의 손으로 더 다채롭게 변신했습니다. 최근 높아진 정원 꾸미기에 대한 관심을 반영한 가드닝 상담소와 어린이 식물놀이터 등 체험 부스도 인기를 끌었습니다.
집에 가져가서 아이들과 키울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추억인 것 같아요.
손바닥 정원을 위해 모집한 새빛수원 손바닥 정원단에는 현재까지 712명이 가입했고 같은 날 공동 발대식을 갖기도 했습니다. 동네마다 조성되는 정원을 관리하고 홍보하는 등의 활동을 맡게 됩니다.
우리 열심히 해서 내 집 앞도 가꾸고 또 정원 문화의 패러다임, 공원녹지의 패러다임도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수원특례시는 올해 400개를 시작으로 오는 2026년까지 손바닥 정원 1000개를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수원 ITV 뉴스 한선지입니다.